어? 어, 어. 주 맘마. 주 엄마 맘마. 어, 엄마 맘마. 맘마 줄게. 어, 어, 맘마 이거 엄마 사진 하나만 찍을게. 안 찍었네 사진을 엄마. 인증샷 하나만 남기고 줄게. 음, 안 돼. 인증샷 안 돼. 어, 자. 이게 어쩌라는 거지 엄마가, 그치? 어. 아이고 맛있어. 치즈 먹어봤지 우리? 치즈 많네. 치즈만 떼서. 지호야 이것도 먹어봐. 맘마. 지호야. 지호야 이거 봐봐. 엄마도 이거 먹을 거야. 어. 지호가 먹어볼 거야? 어. 어이구 잘 먹네. 괜찮아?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어. 응. 응. 이렇게 먹는 게 웃겨? 응. 아이고. 아이고.
엄마.
응. 아. 무슨 색깔로 만들어야지 예쁘게 나올까요? 뭔가 파인애플이 땡기는데?
아, <laughs> 많이 먹었네 우리 지호. 아, 착해. 얌전히. 지호 목마르지 않아?
베기. 엄마.
음, 그만 먹자 이제. 바이바이. <laughs> 어때 그렇게 무서워 너는? 엄마한테 손대고 줬다.
엄마.
음.
엄마, 엄마.
음. 아, 우리 집은 못하는 게 없어. 뭐,
어, 맛있어 보이네.
어쩌면
그런가? 응? 엄마? 엄마? 어. 엄마는 이거 좀 눌러서. 너무 예쁘다.
색깔 노랗게 그러게 뭘. 그래서 이것만.
먹여줘. 어?
네. 네. 아. 뭐가 많아, 지호가 만질게. 어. 옮겨놓은 거야, 지호가? 냠냠. 어, 냠냠. 응, 냠냠. 어, 지호. 아이고, 엄마 주니까 좋아? 어, 응. 지호 배 안 고프구나.
밥도 먹어? 입에 안
밥은 아직 안 먹어요. 후기 이유식 시작하면 이렇게 자기주도 이유식이라고 해서 아기가 직접 먹을 수 있는 이유식 저도. <laughs>
살짝 갖다가 그냥.
주 이거 먹어봐. 엄마가 한 입 줄게. 먹어봐. 아이고, 싫어? 엄마, 어, 엄마가 왜 줬을까 이런 거를? 어, 싫어. 어, 충격이야. 어, 어, 충격이야, 지우. 어머, 어머, 어머.
안 먹어?
안 먹네요.
아이고, 밥을 줘야지.
지호야, 이거 되게 맛있어. 고구마 들어가서. 아이고, 잘 먹네.
응, 싫은 거야. 어, 얘도 싫은 게 있다. 안 먹잖아.
달달해. 이러고 있어? 오늘 왜 이렇게 먹기 힘들어?
줘봐봐. 응.
아이고, 잘해.
이겼다 이제.
아이고, 잘하네.
아유, 이제 그러면 돼. <laughs>
아이고, 맛있다. 뿌듯해. 칭찬받으니까 뿌듯해. 어이구, 잘하네.
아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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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야 저거 지금 두부 과자. <laughs>
주먹밥을 자꾸 저 옆에 테이블에 올려놓으려고 해.
거기다 갖다 놔, 지호야.
아, 주먹밥을 자꾸 거기다 올려놔야 돼? 자꾸 주먹밥을 여기다 올려놔야 돼.
지호야, 거기다 놓으면 안 된다니까. 또 거기다 놓네. 안 돼. 자꾸 여기다 갖다 놓네.
그러니까 지호야, 자꾸 왜 거기다.
그?
그 주머니에다 담는다.
몰래 담아요, 주머니에 자꾸.
그게 진짜 놀잇감으로 하는 것 같아.
오늘 지호 이거 먹느라 하루가 다 갔어요. 어, 어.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지, 이게? 좀 먹어봐, 냠냠. 이게 뭐지, 지호?
엄마.
응.
엄마.
어, 어이없어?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어? 어우, 맛있다. 달지? 메롱. 아우. 아이, 잘해. 이, 이. 음. 지호야, 엄마 아빠 칭찬 이제 다 했어. 엄마 이제 칭찬 다 해줬어, 우리 지호한테.
엄마.
응.
어이구 이뻐라.
엄마.
응.
뭐라는 거야?
이제 물 그만 먹어야 돼, 알았지?
지호가 옆으로 돌면은 거의 실물 그대로 나오는데 정면을 쳐다보고 있으면 이게 더 이렇게 넙대대하게 나오는 거야.
응.